딸 생일을 12번이나 잊었습니다. 아내 장례식장에서야 깨달았죠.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건 침묵뿐이더군요. 죽기 전 가장 후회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저도 몰랐습니다. 그때까진. 챕터 1. 오래된 수첩 과거와 마주하다. 11월의 오후였습니다. 창밖으로 낙엽이 느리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김인섭은 거실 소파에 앉아 손녀가 두고 간 수첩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79세의 노인에게는 무거운 물건이었습니다. 종이가 아니라 시간의 무게였습니다. 수첩 표지는 연한 베이지색이었습니다. 모서리가 약간 달아 있었고 펼치면 은은한 종이 냄새가 났습니다. 서연이가 생일 선물로 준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쓰세요. 할아버지 이야기 들려주세요.
그래, 고류다.
손녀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인섭은 천천히 수첩을 펼쳤습니다. 첫 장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사진 몇 장이 나왔습니다. 흑백 사진 속 젊은 남자는 정장을 빳빳하게 차려입고 있었습니다. 표정은 굳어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먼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 순자가 서 있었습니다. 흰 블라우스를 입은 아내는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가 어색하다는 걸 지금에서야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찍던 날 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인섭은 중얼거렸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아내 순자가 떠난 지 3년이 지났습니다. 3주기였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직장 동료들, 교회 사람들, 동네 이웃들. 그들은 인섭에게 말했습니다.
고인께서 참 좋은 분이셨어요. 정말 따뜻한 분이셨죠.
그 말들이 칼처럼 파고들었습니다. 인섭은 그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알았는가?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50년을 함께 살았지만 진짜 마음은 몰랐습니다. 인섭은 사진 뒤편에 적힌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순자의 손글씨였습니다.
1972년 5월 인섭이와 결혼식 후 행복했다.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것들이 있었습니다. 인섭은 알고 있었습니다. 결혼 초기 그는 야근이 잦았습니다. 승진을 위해 밤을 새웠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순자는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깨우지 않았습니다. 말을 걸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옆에 누워 눈을 감았습니다.
당신은 괜찮아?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또 다른 사진이 나왔습니다. 딸 민지의 초등학교 입학 사진이었습니다. 노란 책가방을 맨 딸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순자가 딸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인섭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날 나는 어디 있었지?
기억이 흐릿했습니다. 아마 회사였을 것입니다. 중요한 회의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것이 정말 중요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승진은 했습니다. 성과도 냈습니다. 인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딸의 입학식 날 작은 손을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인섭은 수첩의 첫 줄에 천천히 글씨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펜을 쥔 손이 떨렸습니다. 79년을 살면서 처음 쓰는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못했다. 고맙다는 말도 하지 못했다. 미안하다는 말은 더더욱.
글씨가 비뚤어졌습니다. 인섭은 잠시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낙엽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는 잎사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시간도 그렇게 흘러갔구나.
인섭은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순자와 보낸 날들, 딸과 함께한 시간들, 손녀가 태어나던 날, 모든 순간이 낙엽처럼 떨어졌습니다. 주워 담을 수 없었습니다. 수첩을 다시 들었습니다. 두 번째 줄을 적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는 정리하고 싶다.
무엇을 정리한다는 것일까요? 인섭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 수첩 안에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담고 싶었습니다. 후회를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가능하다면 이 기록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인섭은 수첩을 덮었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단 두 줄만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시작이었으니까요. 그는 천천히 소파에서 일어났습니다. 부엌으로 가서 따뜻한 차를 한 잔 끓였습니다. 순자가 즐겨 마시던 보리차였습니다. 컵을 들고 다시 창가로 갔습니다. 낙엽은 여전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순자야.
그는 작게 불렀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해볼게.
혼잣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에서 누군가 듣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인섭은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꿈속에서 순자를 만났습니다. 젊은 시절의 순자였습니다. 흰 블라우스를 입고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인섭은 꿈속에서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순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인섭은 수첩을 다시 펼쳤습니다. 이제 무엇을 써야 할지 알 것 같았습니다. 사람 이야기, 시간 이야기, 건강 이야기, 용서 이야기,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 손녀 서연이 묻지 않았습니까?
할아버지, 이거 쓰세요. 할아버지 이야기 들려주세요.
그래, 고류다.
할아버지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제 들려줄 준비가 되었습니다. 조금 늦었지만 시작하겠습니다. 김인섭의 수첩은 이렇게 열렸습니다. 79년의 삶을 돌아보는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속에는 후회가 있을 것입니다. 눈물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아마도 작은 평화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장을 펼쳤습니다. 인섭은 사람이라고 적었습니다. 그 단어를 바라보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평생 사람들 사이에서 살았지만 정작 사람을 제대로 본 적이 없었다는 것을요. 1987년 봄이었습니다. 인섭은 과장으로 승진했습니다. 회사에서 축하 자리가 있었습니다. 상사들이 격려했고 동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인섭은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조용했습니다. 거실에 케이크가 있었습니다. 초 8개가 꽂혀 있었습니다. 딸 민지의 생일이었습니다.
아빠!
민지가 방에서 뛰어나왔습니다. 노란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아빠, 늦었어요. 케이크 다 녹았어요.
8살 딸의 목소리는 밝았습니다. 하지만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순자가 부엌에서 나왔습니다. 앞치마를 메고 있었습니다.
왔어요?
순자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너무 평온했습니다. 인섭은 가방을 내려놓았습니다.
미안. 회사에서 급한 일이. 괜찮아요. 민지는 이해했어요.
순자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치, 민지야? 아빠 바쁘시잖아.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인섭은 그 눈물을 보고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수첩에 적었습니다.
나는 딸의 생일을 잊었다. 승진 축하 자리가 더 중요했다. 그날 민지가 울었다는 걸 30년이 지나서야 떠올렸다.
펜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사람에 대한 기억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박철수가 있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대학 졸업 후 철수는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인섭은 서울에 남았습니다. 처음 몇 년은 연락했습니다. 전화도 하고 편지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바빠졌습니다. 회사 일이 많아졌습니다. 가족을 챙겨야 했습니다. 연락은 끊겼습니다. 2005년 여름이었습니다. 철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인섭아, 나야.
목소리가 낯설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으니까요.
철수야, 어떡해?
다음 주에 서울 간다. 밥 한번 먹자.
인섭은 수첩을 펼쳤습니다. 다음 주는 일정이 빽빽했습니다.
미안하다. 그 주는 좀 바빠서 다음에 연락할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다음 연락은 없었습니다. 5년 뒤였습니다. 철수의 부고를 받았습니다. 간암이었습니다. 6개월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으로 갔습니다. 영정사진 속 철수는 웃고 있었습니다.
고인과 무슨 관계세요?
상주가 물었습니다. 철수의 아들이었습니다.
친구였습니다.
인섭은 대답했습니다.
아, 아버지가 자주 말씀하셨어요.
서울에 친구가 있다고.
인섭이라고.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연락을 못 드렸네요.
괜찮습니다.
아버지도 이해하셨을 거예요.
다들 바쁘잖아요.
상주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첩에 적었습니다.
철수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지 못했다. 바쁘다는 핑계로 친구를 외면했다. 철수는 끝까지 나를 친구라고 불렀는데.
손등으로 눈가를 훔쳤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딸 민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이번 주 토요일에 서연이 피아노 발표회 있어.
그래. 잘하겠네.
올 수 있어? 서연이가 할아버지 오시면 좋겠대.
인섭은 달력을 보았습니다. 토요일은 비어 있었습니다.
갈게.
정말. 아빠, 약속이야.
민지의 목소리가 밝아졌습니다.
응, 꼭 갈게.
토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려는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오랜 직장 후배였습니다.
선배님, 오늘 골프 한 게임 어떠세요? 김 전무님도 오신대요.
김전무. 인섭이 재직 시절 모시던 상사였습니다.
오늘은 좀.
선배님, 김 전무님이 선배님 얘기하시더라고요. 요즘 어떻게 지내나 궁금하시대요.
인섭은 망설였습니다. 발표회는 오후 2시였습니다. 골프는 아침 일찍 시작하면 1시쯤 끝날 수 있었습니다.
알았어. 갈게.
골프는 예상보다 길어졌습니다. 김 전무가 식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시계를 보니 1시 반이었습니다. 발표회장까지는 1시간 거리였습니다.
저, 전무님, 제가 오늘 손녀 발표회가 있어서.
아, 그래? 그럼 빨리 먹고 가야지. 어서 주문해.
하지만 식사는 느리게 진행되었습니다. 전무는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후배들이 웃으며 맞장구 쳤습니다. 인섭은 시계만 바라봤습니다. 발표회장에 도착한 시간은 3시 반이었습니다. 이미 행사는 끝나 있었습니다. 로비에 민지가 서연이와 함께 있었습니다. 서연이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서연이가 달려왔습니다.
미안하다. 서연아, 할아버지가 늦었네.
괜찮아요. 엄마가 동영상 찍었어요.
서연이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웃지 않았습니다.
아빠, 약속했잖아.
민지의 목소리는 낮았습니다.
미안하다. 갑자기 일이 생겨서.
일? 아빠는 이미 은퇴했잖아.
민지가 말을 끊었습니다.
아빠, 나 어렸을 때도 그랬어. 생일도 잊어버리고, 입학식도 안 오고.
민지야.
이젠 서연이까지 그렇게 할 거야?
민지는 서연이의 손을 잡고 돌아섰습니다.
엄마, 화내지 마. 할아버지, 바쁘셨잖아.
서연이가 엄마를 달랬습니다. 인섭은 그 모습을 보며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8살 민지도 그렇게 말했었습니다.
아빠, 바쁘시잖아.
똑같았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수첩을 폈습니다.
나는 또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딸에게 했던 것을 손녀에게도 반복했다. 사람보다 체면이 중요했다.
글씨가 흔들렸습니다. 그날 밤 인섭은 영상을 받았습니다. 민지가 보낸 서연이의 발표회 영상이었습니다. 화면 속 서연이는 피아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건반 위를 움직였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연이가 일어나 인사했습니다. 그 순간 서연이가 객석을 둘러봤습니다. 무언가를 찾는 표정이었습니다. 인섭은 알았습니다. 자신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영상을 멈췄습니다. 화면 속 서연이의 표정이 또렷했습니다. 실망한 표정이었습니다. 민지와 똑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인섭은 수첩에 적었습니다.
내 곁에 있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지 못했다. 성공, 체면, 인정 그런 것들을 쫓느라 정작 중요한 사람들을 놓쳤다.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인섭은 민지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지야, 나야.
응.
어제는 정말 미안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빠, 사과는 이제 지겨워.
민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난 아빠가 사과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곁에 있어주면 좋겠어. 서연이는 나랑 달라.
할아버지를 정말 좋아해.
근데 아빠가 계속 이러면.
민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전화를 끊었습니다. 인섭은 오랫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사람들이 지나갔습니다. 부부, 가족, 친구들 모두 누군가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웃고 이야기하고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나는 언제부터 혼자였을까?
인섭은 중얼거렸습니다.
수첩의 마지막 줄에 적었습니다.
이제는 달라지고 싶다. 늦었지만 사람을 제대로 보고 싶다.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짜로 곁에 있어주고 싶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79년을 한 방식으로 살았는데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는 것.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사람도 영원히 곁에 있지 않습니다. 인섭은 수첩을 덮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야 할 때였습니다. 시간에 대해 써야 했습니다. 지나간 순간들의 무게에 대해.